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립제품 파우치 소개를 할 건데 여기다가 발색을 해볼 거예요. 가끔가다 초점 안 맞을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지금은 립제품 파우치 소개를 하고 나중에는 파우치 소개 3인가 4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양해 부탁드릴 점, 제가 감기에 걸려서 가끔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이렇게 제 립제품 파우치 겸 파우치고요. 먼저 일단은 브러쉬 덮는 데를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일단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디어 달링 틴트 1호 베리 레드입니다. 베리 레드. 이거는 You Real Red입니다. 가격은 둘 다 4,000원이고요. 제가 저번에 이거를 만들었었는데 실패를. 이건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1호 체리 핑크. 초점이 안 맞네요. 제가 그 얼굴 공개를 한다 했잖아요. 그거를 방금 전에 씻고 나와서 일단 그거는 보류, 얼굴 공개는 보류. 근데 친구 폰으로 제가 했을 거예요, 아마. 이건 가격은 3,200원, 토니모리는 3,200원, 이니스프리는 4,000원. 이니스프리는 제 친구가 선물해준 거예요. 앞으로 좀 당길게요. 색깔이 굉장히 진해요. 니베아 거. 니베아 건 가격 설명해도 되나? 3,700원입니다. 어떻게 틴트보다 더 비싸지? 그 다음에 이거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매직 립 틴트 1호 스트로베리입니다. 목까지 씌웠나? 왜 이런데? 좀 길게 했죠.
입니다. 그다음에 수제 립밤들 그냥 색깔만 가르쳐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이런 색깔입니다. 보이시나요? 이런 색깔. 네, 너무 맞다가서. 그 다음에 이건 이런 색깔. 이니스프리 넣은 거. 이건 원래 공병, 원래 안에 바세린 넣은 데다가 넣었어요. 네, 이거는 공병 친구가 줬고요. 이런 색깔. 이거 안에 알갱이 이런 거는 요걸 넣었어요. 요거. 아까 첫 번째 말씀드린 거. 이건 미니 틴트 글로즈 3호 망고 시럽. 네, 일단 저희 립제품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나중에는 좀 이따가 제가 그냥 파우치 소개 이런 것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